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줌잇과 Windows 기본 기능 활용 수업자료 만들기를 배워보겠습니다. 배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줌잇 설치 및 활용하기. 이. Windows 기본 기능 단축키 익히기. 삼. 배운 내용 활용해 수업자료 만들기입니다. 줌잇은 마크 러시노비치가 개발한 유틸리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Windows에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고 교사들이 Windows에서 강의를 할 때 유용한 기능들을 많이 탑재하고 있습니다. 줌잇을 다운로드하는 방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구글 웹사이트에서 줌잇을 검색하세요. 위와 같은 검색 결과가 나온다면 줌잇 시스인터널스를 클릭합니다. 다음 열린 웹사이트에서 화살표 버튼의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다운로드 후 파일을 눌러 압축을 풀어줍니다. 압축을 풀어준 후 설치한 Windows의 운영체제에 맞춰 파일을 클릭해 열어줍니다. 그리고 줌잇 파일을 눌러 실행합니다. 파일을 실행하면 줌잇 프로그램 기본 화면이 등장합니다. 가운데 위치한 수직선은 기본 확대 배율 조정입니다. 줌 toggle 키 기본 세팅은 컨트롤입니다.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컨트롤 W는 화이트보드 전환으로 판서할 때 유용합니다. 컨트롤 K는 판서용 칠판 blackboard 전환입니다. 검은 화면이 필요할 때 씁니다. 컨트롤 T는 자판 입력입니다. 마우스로 글씨를 쓰기 힘들 때 씁니다. 컨트롤 T를 누르며 마우스 휠 조정으로 글씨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마우스 휠로 그리기 모드의 펜 크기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펜을 두껍게 혹은 얇게 할 때 필요합니다.
O, B, G, R, P, Y를 누르면 펜 색을 각 색에 맞게 바꿀 수 있습니다. X는 화면의 글씨를 흐릿하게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정답 흐리게 하고 퀴즈 내기 등으로 수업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Shift 드래그는 직선 그리기입니다. 컨트롤 드래그는 네모 칸 그리기입니다. 탭 드래그는 타원 그리기입니다. 모두 내용 강조에 유용합니다. 화면 녹화가 필요할 때는 컨트롤 오 번을 눌러 녹화를 시작하세요. 줌잇을 이에스씨를 눌러 종료해도 녹화는 계속되며 녹화 범위는 화면 전체로 확장됩니다. 다시 컨트롤 O를 누르면 녹화가 종료됩니다. 더 큰 강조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컨트롤 Shift 드래그 기능을 사용해보세요. 이제 Windows 기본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Windows 시작키 Shift S를 눌러 스크린샷을 활용해보세요. 일 번 기능은 마우스로 드래그한 부분만 캡처하는 기능입니다. 이 번 기능은 자유 형식 캡처 기능입니다. 삼 번은 열려있는 Windows 창 중 하나 전체 캡처 기능입니다.
사 번은 전체 화면 캡처 기능입니다. 캡처 기능은 다음 기능과 함께 활용해야 좋습니다. Windows 시작키 V를 눌러 클립보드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이전에 찍었던 스크린샷도 다시 활용할 수 있어 범용성이 좋습니다. 이제 줌잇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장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중요한 곳에 확대하여 밑줄을 긋거나 강조할 부분에 원을 그리고 화살표를 만들어 학생들의 집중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요 과제를 타이핑으로 제시하여 칠판에 띄우기 힘든 판서, 안내 순서 등을 손쉽게 제시하고 이에스씨를 누르면 사라지는 판서들을 Windows 스크린샷 등의 기능으로 저장하여 얼마든지 학생들에게 손쉽게 제시하거나 수업 자료를 제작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